그 당시에 미국 교정과 의사들은 교정 환자 한 명을 보면 집 한 채를 샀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비싸.
금으로 다 수작업을 해가지고 만들었으니까. 교정 치료는 치아를 움직이는 게 교정 치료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어디로 보내야 될지 목표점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
예.
예. 덧니가 예쁘면 덧니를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그런 치료는 잘 하지를 않잖아요.
예.
그래서 좋은 교합이 어떤 교합이라는 걸 이제는 저희가 알고 있고 그쪽으로 치아를 이동을 시키는 게 교정이에요. 근데 이동시키는 방법이 손가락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
손가락으로 꾹 누르고 있으면 치아가 움직여요.
아, 그쵸, 그쵸, 그쵸.
하루 종일 누르고 있으면. <laughs> 네.
아니, 이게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약간 그 호나우디뉴 앞니하고 비슷해 약간 튀어나왔어요.
네. 예.
그래서 이게 약간 치아가 튀어나올 것 같아서 어릴 때 항상 학교에 있을 때도 수업 들을 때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하면은 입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던데.
그런데 그 하나만 들어가요.
아, 하나만.
그리고 힘도 하루 종일 줘야 돼요. 잠시 10분 줬다고 이렇게 변화가 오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하나만 움직이면 사실 연쇄적으로 옆에 치아들한테 문제를 일으키니까 이걸 총체적으로 이 모든 치아들을 어떻게 움직일까 이 고민하는 게 이제 치과의사, 교정과 의사들이 하는 고민이고, 그런 수단으로 예전에는 여기 철사를 이제 반지 같은 걸 끼워 가지고 움직이기도 했고요.
아, 그러네. 예. 예. 네네.
여러 가지 디자인의 발전이 있었어요.
아.
그러다가 금속으로 된 이제 브라켓이라는 게 나왔고, 이걸 또 붙이려고 하니 접착제의 발달이 있어야 될 거고, 이를 움직이는 와이어의 발달이 있어야 되고.
예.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교정 치료라는 것들이 우리가 뭐 이렇게 양방향 내시경 시술이 나오고 뭐 다른 시술도 발달하듯이 치아 교정도 발달을 하고 있는데 투명 치아 교정 이거는 진짜 최신 방법, 나온 지 오래됐지만 그리고 어떻게 발전되는지 화면을 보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브라켓 교정이죠?
예, 브라켓은 브라켓 단어가 받침대라는 뜻이거든요. 예, 카메라 받침대도 브라켓이고요.
예, 예.
치아를 움직이는 거는 사실 브라켓이 아니고 와이어입니다.
예.
와이어.
아, 와이어.
예, 근데 이 와이어를 1920년대, 30년대에는 미국에서는 금으로 만들었어요. 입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부식이 돼도 안 되고 그러니까.
아,
그래서 그 당시에 미국 교정과 의사들은 교정 환자 한 명을 보면 집 한 채를 샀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비싸.
금으로 다 수작업을 해가지고 만들었으니까. 그런데 이게 스테인레스도 나오고 이제는 형상기억 합금 재료도 나오고 그러면서 점점점 쉬워졌어요. 옛날에는 와이어도 굉장히 많이 구부려서 만들었는데 이제는 여기 보시면 일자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네요.
예. 그냥 우겨 넣으면은 이게 형상기억 합금이라서 치아를 좋은 위치로 보내줘요. 브라켓은 손잡이거든요.
예.
손잡이를 근데 눈에 많이 보이잖아요.
예.
근데 금속으로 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가공 기술이 이제 발달하면서 세라믹으로도 되고 플라스틱 레진으로도 되고 이렇게 많이 발달을 해왔어요. 근데 이것만 나왔을 때도 엄청난 발전이라고 했거든요.
예. 자, 이렇게 우리가 그 브라켓 교정, 우리가 쉽게 지금 알 수 있었던 건데 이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투명 교정입니다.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시뮬레이션 화면이 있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예. 지금 순차적으로 치아가 움직여 가는 걸 보여주는데요. 여기 보면은 단절이 있잖아요.
네네.
화면에 단절. 그 장치가 계속 바뀌는 겁니다.
네네.
새로운 플라스틱 장치를 낄 때마다 치아가 한 단계 한 단계씩 움직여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와이어가 붙어 있지도 않고 평소에는 투명한 플라스틱 장치로 이제 끼워져 있으니까 사회생활 할 때도 눈썰미가 없으신 분들 이 사람이 교정치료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실 거예요.